똑같습니다. 자, 이 모습. 이거에 다시 하면 됩니다. 자, 손만 추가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아까 이렇게 했으니까 다시 오른발부터 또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밧줄 돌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손 들고 밧줄, 밧줄 자세. 자, 씩씩하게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음악에 한번 다 같이 맞춰보고 한 명씩 개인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자, 자, 박수 치면서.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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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예, 또 나왔습니다. 네, 예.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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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스타일.
예, 음악. 아, 이제 기대됩니다. 아, 또 올라왔습니다. 아, 또 내려갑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자, 그래서 이제 오른쪽 친구부터 한 명씩 개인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품은 여러분들의 호응으로 두 개 주어질 겁니까? 여러분들 잘 보셨다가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 번 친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입니다. 예. 추워요? 추워요, 지금? 네, 춥답니다. 그러면 땀 내야죠. 그쵸? 자, 말 타는 자세 준비하고. 자, 한번 신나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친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예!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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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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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예, 좋습니다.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음악, 음악 멈춰주시고요. 자, 첫 번째 친구, 자, 잘 보셨죠? 자, 그럼 두 번째 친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친구. 자, 기대하시고, 자, 이 번 친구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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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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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예, 자, 이 번 친구 가, 갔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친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친구. 자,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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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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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네, 박수 주세요. 자, 근데 잠시만요. 네가 여기 있으니까 눈에 성가시다. 지금 옆으로 빠져 그냥. 자, 사 번 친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집중하시고 주셔야죠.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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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예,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자, 다섯 번째 친구, 어이, 잘생겼습니다. 자, 다섯 번째 친구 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예, 박수 주세요. 아, 이 친구는 근데 얼굴도 잘생겼는데 끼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저희가 깜짝 놀랐어요, 지금 뒤에서. <laughs> 자, 그러면 육 번 친구, 아유, 귀엽다. 자, 자세 준비해주고 자신 있죠? 오케이, 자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아, 자, 모자를 신경 쓴 디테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예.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또 여자친구라서 미모에 신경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모자를 다시 쓰는 디테일함까지. 예. 자, 마지막 친구, 대망의 마지막 친구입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예. 자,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일곱 친구는 앞으로 이제 일자로 쭉 한번 앞으로 쓸게요. 자, 다 앞으로 와서, 자, 아이고, 춥다. 앞으로, 자, 일자로 쭉 서서. 자, 이제 여러분들의 평가가 남아 있습니다. 자, 정말 냉정하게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우러나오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친구 잘했다. 박수! 자, 두 번째 친구 잘했다. 박수! 자, 세 번째 친구가 잘했다. 박수! 아, 예. 어떤 분이 어머니신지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친구가 잘했다. 박수! 자, 이, 이 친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친구 잘했다. 박수! 오케이. 자, 여섯 번째 친구 잘했다. 박수! 자, 마지막 친구. 박수! 네. 자, 그러면 두 분은 어떻게 되는지. 자, 이제 다 주고 싶지만 저희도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없네요. 제가 두 개밖에 없어갖고. 자, 그러면 본인이 직접 주시죠. 자, 우리 아주 잘생긴 친구가 <laughs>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은 누구와 받을지. 두구두구두구. 앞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박수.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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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이건 아주 눈에 띄었습니다. 그 박수 소리도. 자, 두 번째 친구 가겠습니다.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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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네. 자, 근데 여기 나와서 이렇게 춤추는 것도 굉장히 노력, 어, 노력이라기보다는 용기가 필요하죠. 여러분들 다 나온 친구들에게 상은 못 받았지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들어가세요.
자, 집에 들어가면 돼, 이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이제 좀 함께 즐겨보는 시간 가졌으니까 이제 저희가 이대로 끝나기 아쉽죠. 저희 공연 하나 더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되시면 박수 주세요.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큰 호응과 함께 저희 다음 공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Can you dig it, sucker?
Yeah, that's what's up. I hit your ass up. Boom, boom, chuck, boom, boom, chuck, boom, boom, chuck. Yeah, that's what's up. Boom, boom, chuck, boom, boom, chuck, boom, boom, chuck, boom.
예. 자, 서울광장 스케이트장 문화공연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 에스플라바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Seven. A. Marie. 사랑하기 때문에.
루틴.
Hey,
자, 여러분들 센스 보도록 할게요. 두 손 머리 위로 들고 박자에 맞춰 박수를!
wait a minute.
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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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See, baby, I love the way that you hold me and you touch me like you know me. See, I don't want nobody else. And I, I'm about to offer all I can give him, 'cause I'm a slave to his rhythm. I said I just can't help myself. 'Cause baby, I love you and I trust you, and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nothing. Ooh, my love right now, look at me. And I want you, so I need you, and I'll do anything to please you. I just want you to take control of me. Take control.
자, 첫 번째 비보이 세상에서 가장 까만 남자 비보이 블랙
Show me how you want it now. You like it when I take it down. I got everything and anything you need. I wanna bring it to you, baby. Come a little closer now.
키
Wanna go round and round.
스웩.
I got everything and anything you need. Want you to bring it to me, baby.
예.
Take control of me. Control of me. Take control of me. Control of me. Take control of me. Control of me.
Yeah, now I don't know what took so long for you to say you were mine.
Yeah, yeah, 루틴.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shook your behind.
서드렉 and 샤페.
And I can see it in your eyes, baby girl, damn heart don't lie. There's nothing the same, I'm calling your name, come show me your game, go and speak your mind.
오케이, let's go 서드렉. 우리 팀의 막내 서드렉.
예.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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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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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힙합. 자식 지현우.
hey hey.
예.
Yeah, you ready? Let's do it.
Peace. Next. Crazy Charles. 박수.
You got me mesmerized.
House time. Check one.
I can do anything.
Here we go. 자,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순수 백 퍼센트 한국인입니다. 또 놀라운 사실, 올해 나이 스물두 살. 박수를 점점 빨리, 점점 빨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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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배에도 복근이 있어요. 네. 한국 사람입니다. 당연히 한국말 잘해요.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남자 샤팽.
예, 예, 예. 귀여운 남자. 예, 루틴. Last. 자, 마지막 연습했지 아까.
아까 연습했죠? 머리로 손 들고 다 같이 큰 소리로 소리 질러! 박수 치면 다 돌겠죠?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일어나. 자, 어떻게 즐거운 시간 되셨습니까? 즐거운 시간 되셨어요? 네, 오늘 저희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춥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저희고 네, 다치지 않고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또 스케이트 타셔야죠. 자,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가족끼리 아니면 연인끼리 친구끼리 아주 오붓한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비보이 댄스팀 에스플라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Peace.